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최민희가 딸 축의금을 받았는데 그게 100만 원짜리가 수두룩하더라고요. 웬만하면 100만 원인 것 같아. 물론 그보다 많은 돈도 있겠지만 이번에 최민희가 돌려주는 과정에서 나타난 것은 100만 원이 거의 정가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국회의원이 100만 원이라면 도대체가 이재명은 얼마였을까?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재명 아들 이동호라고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아들 있죠. 걔가 결혼했지 않습니까? 근데 대통령 되고 나서 결혼했단 말이야. 되자마자. 그러면 대통령 됐는데 대통령 보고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왔을까? 이거 까야 된다. 그 액수와 명단을 까야 된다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도대체가 최민희도 100만 원짜리가 수두룩한데 그러면 대통령 되자마자 그러면 아들에 대한 축하금의 의미뿐만 아니라 당선 축하금으로 사실상 우회를 해서 쓰리쿠션으로 돈을 주지 않았겠느냐. 그러니까 이동호 보고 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고 결국 이재명 보고 주는 건데 이재명한테는 당시가 당선 축하금의 의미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얼마를 냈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대기업이라든지 또 대통령 권력은 말이죠, 최민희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습니다. 최민희는 그래봤자 국정감사기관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가 국감 시즌이기 때문에 조금 신경 쓰이니까 돈을 내는 것뿐이지만 대통령은 말이죠, 그 사람한테 얻을 것도 많아요. 자리도 얻을 수 있고 그야말로 기업을 갖다가 하나 키워주는 거 일도 아닙니다. 사람 하나 키워주는 거 일도 아니에요. 그런 걸 기대하고 축의금이 들어갔다면 도대체 그게 얼마이겠냐는 거죠. 근데 그 돈이 말이죠, 정말로 말 그대로 이동호를 축하하는 지인들이라든지 또 친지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내는 거라면 그건 뭐 상관없죠. 근데 그것도 아닌, 사실상 그걸 낼 필요도 없는 사람들이 그냥 몰려들어가지고 이재명한테 도장 찍기 위해서 돈을 냈다면 그거는 뇌물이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국힘에서 뭐라고 말했냐면 최민희가 받은 돈은 그거는 뇌물이고 그리고 사실상 강탈한 거 아니냐, 그거 강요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김영란법 위반이라든지 내지 뇌물죄 이런 건 뭐 말할 것도 없고 나아가서 이거는 강도 아니냐, 숫제 뺏은 거 아니냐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그렇다면 최민희가 그렇다면 도대체가 이동호, 이재명 여기는 뭐라고 말해야 되겠느냐. 따라서 최민희도 모두 까야 되고 뿐만 아니라 이재명 아들도 전부 축의금 액수와 명단을 까야 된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자, 과거 말이죠. 이준석 의원도 김민석 총리도 경조사비를 수억 원을 모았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준석, 당신 돈 어디서 났냐니까 경조사비로 받았다. 김민석, 당신 돈 어디서 났냐니까 경조사비로 받았다. 그러면 이재명 아들의 삼청각, 그것도 삼청각 결혼식입니다. 이때 인산인해를 이뤘는데 축의금 계좌가 공개됐단 말이에요. 받지 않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게 도대체 축의금 액수가 얼마인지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오히려 상당한 금액이 거쳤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때 계좌가 공개가 됐기 때문에. 아예 계좌를 공개하지 말아야죠. 그러면 도대체 대통령 아들이라는 사람이 그 계좌를 공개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건 아니야. 아예 이렇게 선언을 해야죠. 화환도 그리고 축의금도 일체 받지 않겠다. 그런 집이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계좌도 공개 안 하고 일체 안 받는 거야. 그러니까 그 누구한테도. 이랬으면 모를까. 지금 뭐 다 알려지고 계좌도 공개가 됐는데 과연 돈을 안 냈다고요? 얼마가 거쳤을까요? 사람들은 말이죠. 수억은 말도 안 된다. 적어도 수십억 아니면 수백억이 거쳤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동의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원래가 이제 대기업에서 과거에는 당선 축하금이라 해가지고 대통령이 당선되면은 과거에 그거 나왔잖아요. 노무현이 당선 축하금 150억인가 문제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그런 거를 갖다가 낼 수 없는 상황에서 그럼 대통령 아들이 결혼한다는데 대기업에서 그러면 딱 모르고 있습니까? 모른 채 합니까? 얼마나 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얼마나 냈을까요? 100만 원 냈을까요? 1000만 원의 말씀입니다. 저는 억대라고 봅니다. 억대. 그러니까 어떤 방법으로 냈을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대기업은 억대 냈을 거고, 그럼 우리나라 대기업이 한두 개입니까? 뿐만 아니라 그래도 좀 사는 사람들 또 뭐 이재명이 갖고 라 소리는 안 했다 할지라도 좀 눈도장 찍고 싶은 사람들, 거기 가서 뭐 자리라도 하나 얻고 싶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합법적인 뇌물을 바쳤을 가능성은 당연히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대통령이라고 한다면 대통령 되고 나서 자식을 결혼시키면 일체의 그 축의금을 받지 않겠다, 화환도 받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하고, 또 뭐라고 말했었냐면 만약에 내가 이렇게 받지 않겠다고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내는 사람이 있으면 불순하게 나는 생각하겠다. 오히려 그거는 뇌물로 나는 판단하겠다. 오히려 이렇게 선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정말 또 갖고 오는 놈이 있을 판인데, 아니 이거는 뭐 아예 계좌를 까버렸으니 그건 사실상 갖고 오라는 말 아닙니까? 또 삼청각에서 더군다나 말이죠. 아주 그 삼엄한 경계 하에 그렇게 결혼식을 했으니 돈이 얼마나 들어갔을지는 정말 이거는 이제 지금 까야 된다. 그리고 액수가 지나치게 많으면 여러분 그게 김영란법 위반이잖아요. 대통령도 공직자잖아요. 그럼 이재명을 보고 줬다. 근데 그 액수가 원래 법에 정해진 것 이상을 줬다. 그럼 당연히 그건 김영란법 위반은 당연한 거고, 받은 사람도 준 사람도 김영란법 위반이고, 또 예를 들어서 그 돈을 준 다음에 어떤 공직을 얻었다. 그러면 그거는 뇌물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직을 얻은 다음에 축의금을 많이 내서도 뇌물이 되는 거고, 사전수뢰, 사후수뢰가 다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뇌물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근데 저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이게 밝혀지겠나? 어차피 축의금 형식을 취했기 때문에 밝혀지지 않을 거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재명이가 힘이 있으니까 대통령이라 그러니까 그렇지, 이재명이는 결국은 재판받고 깜빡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깜빡하고 나면 그게 안 밝혀질 것 같습니까? 아니, 김건희 여사도 말이죠. 하다못해 그 목걸이 하나도 다 밝혀지는데 과연 이동호 결혼식에 축의금 얼마가 들어왔는지, 누가 얼마를 냈는지가 안 밝혀진다고 생각합니까? 오히려 말이죠, 양심 고백 그런 형식을 빌어서 밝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렇게 저렇게 밝혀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 지금 현직 대통령 자녀의 결혼식 축의금 정가는 과연 얼마냐 도대체가. 아니, 도대체가 그 최민희도 뭐 100만 원짜리가 수두룩한데 도대체 얼마를 받았길래 지금 이재명은 도대체 얼마를 받았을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 의원은 이재명 아들도 결혼식 축의금과 그 총액과 그리고 명단을 밝혀야 된다. 총액이 얼마가 들어왔는지, 그리고 또 명단을 밝혀야 된다. 왜 그러냐? 재산이 늘면 그 재산을 등록하게 돼 있지 않느냐, 공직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녀에게 줬다면 증여세를 내야 되지 않냐. 얼마나 합리적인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아버지 보고 들어온 돈은 이동호 보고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근데 아버지가 받아가지고 줬다면 증여세를 내야 되는 거고, 재산이 그 축의금을 받아가지고 늘었다면 그 는 만큼 또 재산 신고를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 총액을 밝히고 명단을 밝히고 그리고 재산 신고를 는 것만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아들이 다 가졌다면 증여세를 내야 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아들은 즉각적으로 축의금 명단을 그리고 액수를 총액을 밝혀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주진우 의원의 얘기에 대해서 여러분 동의하시죠? 여러분들께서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에 대해서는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강신업TV입니다.